전래 구들을 어, 선호하는 어, 그런 사람들이 구들 놓는 것을 보면은 어, 이맛돌 사용을 많이 어, 사용하고 또 이맛돌을 놓기를 꼭 권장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맛돌이라는 것은 아궁의 화열이 처음에 부딪히는 가장 화열이 많이 이렇게 부딪히는 곳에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장을 이렇게 덮어가지고 방패막식으로 이렇게 놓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은 그 오르는 화열은 높이 오를수록 이 과속이 붙는 것인데, 그 밑부분에서 부딪혀 가지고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고래 속에는 우선 냉습이 있기 때문에 어, 압력이 있고 냉습이 불이 못 들어오게 막기 때문에 어, 아궁의 화열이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이맛돌을 없애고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오히려 여기에다가 돈산판을 해가 강제로 불을 팰 수 있고, 또 그 어, 가로, 가로 눕히 가지고 불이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스폰지에 물이 잘 스며 들어가듯이 어, 구들의 그 아궁의 화열이 구들장 사이사이에 잘 박히 들어가도록 얼기설기 나가지고 열원을 많이 확보하는 그런 면으로 구들을 놓는 것이지, 아랫목에 탄다 해가지고 이맛돌로 불을 죽이는 그런 행위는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오히려 그 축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불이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 구들장을 놓으면은 뜨거운 화열은 높이 오르기 때문에 그 틈 사이로 올라서 진흥미장을 불, 불 지핌과 동시에 축열을 하게 되고, 그 사이에 박힌 그 열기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센 불이라도 바로 고열이 닿지 않고 윗목으로 잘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 이맛돌 대신 오히려 축열판, 돈산 축열판을 놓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